어렸을 때 엄마가 생일이었는데 아직도 기억나요. 중학교 2학년 때 동생이랑 엄마한테 이벤트를 해주자. 엄마가 또 일하니까 늦게 들어올 거 아니야. 이벤트를 돈이 없으니까 뭘 할까. 일단 미역국을 어떻게 끓이는지 검색을 했어요. 그래서 동생이랑 집 앞에 마트를 가가지고 이제 미역국 재료를 사고 아주머니한테 어떻게 끓이냐 다 여쭤보고 하다가 이제 집에 와서 그래 이제 엄마가 대충 이때쯤 오니까 이때까지 해놓자. 시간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돈 있는 돈 없는 돈 다 모아가지고 재료를 사서 요리를 하고 미역국, 케이크. 근데 볼품이 없다. 아니, 물론 정성이 중요하지만 어린 마음에 뭔가 더 많은 걸 해주고 싶잖아요. 이 두 개는 안 된다. 그래서 학을 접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학종이 있죠. 학종이 이만한 거. 어린 마음에 약간 뭔가 감동을 주고 싶은 마음에 둘이 1000마리를 접기 시작합니다. 학교에서, 학원에서도, 집에 와서도 1000마리를 막 접기 시작합니다. 모았어요. 통에 담았어. 옆에 놨어. 근데 너무 동그란 학종이 케이크, 미역국 이렇게 세 개만 있으니까 좀 뭔가 아쉬운 거야. 그때 집에 단차 좀 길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생각을 하다가 아, 좀만 더 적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책상에 데코레이션을 하기 시작합니다. 학으로. <laughs> 집에 수십, 수백 마리 학들이 다니기 시작해요. 엄마가 올 시간이 됐는데 엄마가 오지 않는 거예요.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어요. 아, 우리가 이렇게 준비해. 엄마가 원래 오는 시간보다 생일이라서 사람들이랑 그런 게 있어. 다 식사 자리가 뭔가 있었나 봐요. 엄마가 4시간을 늦게 옵니다. 밤이 다 됐어요. 그래서 지쳤죠. 미역국이 식어가고 어린 마음에 기분이 상해가지고 삐졌어요. 그래서 엄마가 왔는데 방에 들어가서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쓸쓸하게 나와가지고 동생이랑 씩씩거리면서 뿌렸던 학들을 하나하나 김치 담아서 엄마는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 그랬던 참 순수했네요. 썰 너무 많이 풀었네요. 하나하나씩 풀어줘야 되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이 풀었어요. 그쵸?